안녕, 친구들. 광명시 제아영어학원의 니콜 선생님입니다. 아, 선생님이 지금 목이 약간 목소리가 안 좋아서 오늘 발음이 조금 여러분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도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월드업 400. 오늘은 유닛 5 선생님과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유닛 5 제목부터 먼저 들어볼까요?
Unit 5. Food.
뭐라고요? Food, 음식에 관한 유닛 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단어부터 들으면서 같이 해볼게요. 자, 이 WordUp 영상은 여러분이 필기를 열심히 하기 위한 게 아니죠. 듣고 따라 읽고 듣고 따라 읽고 하면서 단어를 잘 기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가볼게요.
Meal.
Meal.
I had a light meal for lunch.
Go. I had a light meal for lunch. 문장은 꼭 읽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meal이라 그래요. 이 A가 이 발음이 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따라하세요. Meal. 다시 meal 하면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도 meal, 점심 식사도 meal, 저녁 식사도 meal입니다. 영영풀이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A food that you eat for breakfast, lunch, or dinner. 영영풀이도 읽으셔야 됩니다. 자, 밑줄 food, 음식입니다. 어떤 음식이냐면 you eat, 네가 먹는 음식입니다. 자, 그럼 뭘 위해서 먹냐면 for breakfast, for lunch, for dinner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breakfast가 밑에서 배우게 되겠지만 아침 식사가 되죠. 아침 식사를 위해서 lunch, 점심 식사를 위해서 or dinner, 저녁 식사를 위해서 네가 먹는 음식들을 우리가 meal, 식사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럼 바로 아침, 점심, 저녁을 한꺼번에 듣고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듣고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Breakfast.
Breakfast, 아침입니다. Breakfast. 자, 문장 듣고 따라 읽을게요.
My family has breakfast together every morning.
Go. My family has breakfast together every morning. 매일 아침 breakfast를 has, 먹다입니다. Have가 먹다도 있고 가지다도 있죠. 여기서는 먹다. Lunch 바로 갑니다.
Lunch.
Lunch, 점심 식사입니다. 문장 듣고 따라 읽을게요.
We are having burgers for lunch today.
Go. We are having burgers for lunch today. 아까 여기서 has도 먹다였죠? 여기서 are having도 먹다의 의미로 쓰였네요. For lunch, 점심으로 버거를 먹었대요. 저녁 바로 가겠습니다.
Dinner.
Dinner, 저녁 식사입니다. 문장 듣고 따라 읽을게요.
We had barbecue for dinner last night.
So, we had a barbecue for dinner last night. 자, dinner로 had barbecue, barbecue를 먹었다입니다. 그래서 has 먹다, are having 먹고 있다, had 먹었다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세 개의 단어를 한꺼번에 공부해 볼게요. 자, meal 식사의 종류 안에 breakfast 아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breakfast 하면 아침이 됩니다. 그 다음에 lunch 하면 점심이 되고요. Dinner 하면 저녁이 됩니다. N 한 번 더 쓰는 거 잘 보세요. 영영풀이 같이 읽을까요? 자, 아침 식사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The first meal of the day. The first meal입니다. 자, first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첫 번째 이런 말이죠. Of the day. 하루의, 그날의 the first meal. 첫 번째 식사를 breakfast. 아침이라 합니다. 자, the first meal of the day. 뭐라고요? Breakfast. 아침입니다. 자, 점심 식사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A meal eaten in the middle of the day. 자, meal인데요. 어떤 meal이냐? In the middle of the day. Of the day, 하루에. In the middle. Middle은 뭐냐면 중간 또는 중간의 또는 가운데, 가운데의 이런 말이죠. 하루에 middle, 중간에 먹는 음식을 lunch라고 합니다. Dinner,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The main meal of the day, usually eaten in the evening. The main meal, 가장 주된 식사래요. 예전 문화에서 저녁을 가장 풍성하게 먹던 그런 문화 때문에 표현을 했나 봐요. 자, usually eaten in the evening. 자, 하루에 in the evening 하면 언제예요? 그렇죠? 저녁에 먹게 되는 가장 주된 식사를 뭐라 그래요? Dinner. 그럼 봐봐 얘들아. Of the day, 하루에 first meal 하면 breakfast. Of the day, 하루에 in the middle 하면 뭐예요? Lunch. 자, in the evening, 저녁에 먹는 main 하면 뭐예요? Dinner. 어렵지 않죠? 좋아요. 그러면 다음 단어 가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필기했죠? 쌤이 지우고 올려서 다음 단어 가겠습니다. 자, 유닛 5부터 같이 듣고 읽어볼게요. 갑니다.
Piece.
Piece. 조각을 piece. 다시 뭐라고요? Piece. 조각입니다. 자, 문장 듣고 읽을게요.
We all shared the piece of cake.
Go. We all share the piece of cake. 자, 우리가 그 케이크의 piece, 조각들을 share, 같이 먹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 단어 갈게요.
Cut.
Cut, 자르다, cut입니다. 자, 문장 듣고 따라 읽어볼게요.
He will cut the bread into smaller pieces.
Go. He will cut the bread into smaller pieces. 그가 will cut, 자를 것인데요. The bread, 빵을 자를게요. 어떻게 자르냐? 작은 조각들로 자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칼까지 한번 들어봐야 되겠어요. 듣고 따라 읽을게요.
Knife.
Knife, 칼입니다. K가 소리가 안 나요. Knife, 칼이에요. 문장 듣고 따라 읽어요.
I use this knife to cut onions.
Go. I use this knife to cut onions. Onion, 양파를 to cut, 자르기 위해서 this knife, 이 칼을 사용한대요. 자, 그러면 단어 3개 한꺼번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각, 뭐라고? Piece. 다시 뭐라고? Piece. 자, 옆에다가 연필 들어요. 자, P, S. 됐죠? 다시 piece. 다시 piece 하면 조각입니다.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A small part of something bigger. A small part, 작은 부분입니다. 자, 뭐의 작은 부분이냐면 something, 무언가 bigger, 더 큰, 무언가 더 큰 것을, 무언가 something bigger, 더 큰 것의 작은 부분을 우리가 piece라고 합니다. 자, cut, 자르다죠? Cut은 동사인데 과거형도 cut입니다. 오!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To use a sharp tool to make something smaller. 자, use a sharp tool입니다. Sharp 하면 무슨 말이에요? 날카로운, 뾰족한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a sharp tool. Tool 하면 뭐예요? 도구죠. 날카로운 도구를 use, 사용합니다. 왜? To make something smaller. 뭐예요? 무언가를 smaller, 더 작게 만들고 싶어서입니다. 얘가 지금 하나의 덩어리인데 얘를 더 smaller, 작게 만들고 싶어서 sharp tool, 그 날카로운 tool을 사용합니다. 자, 칼 영어로 뭐라 그랬어요? Knife입니다. K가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knife인데요. 자, 요거는 복수형을 만들어 볼 때 FE로 끝나기 때문에 자, FE를 우리가 뭘로 바꿔요? V로 바꾸고 ES를 만들어 복수를 만들기도 합니다. 따라하세요. Knife, Knives. 좋아요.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A sharp tool used for cutting. 여기 나왔던 얘다. <laughs> A sharp tool. 날카로운 도구입니다. 그런데 뭐를 위해 사용되냐면 cutting. 자르는 것을 위해서 사용되는 sharp tool입니다. 그래서 다시 복습할게요. A sharp tool 하면 knife. 근데 이러한 sharp tool을 use, 사용해서 something, 무언가를 smaller 하게 만드는 건 cut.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해갔어요. 좋아요. 그럼 다음에 단어 3개도 한꺼번에 볼게요. 우선 선생님 필기 지우고 밑으로 내려서 9번, 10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준비 갑니다.
Hungry.
Hungry. 아, 8번부터. <laughs> Hungry 하면 배고픈. 자, 문장 듣고 따라 읽을게요.
Talking about food makes me hungry.
Go. Talking about food makes me hungry. 잘했어요. 자, 9번, 10번 같이 갈게요.
Cook.
Cook. 요리하다 동사입니다. 문장 듣고 따라 읽어요.
My mom likes to cook spaghetti.
Go. My mom likes to cook spaghetti. 좋아요. 자, 엄마가 스파게티 만드는 걸 좋아한대요. 10번 듣고 따라 읽을게요.
Spoon.
Spoon, 숟가락. 오, 오니까 길게 우 발음입니다. Spoon, 숟가락입니다. 문장 듣고 따라 읽어요.
She is using a spoon to eat ice cream.
She's using a spoon to eat ice cream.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스푼을 사용 중이네요. 자, 그럼 얘도 단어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 배고픈 영어로 뭐예요? Hungry. 그렇죠. 형용사입니다. Hungry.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Feeling the need to eat food. Feeling, 느낌이에요. Hungry는 느낌인데요. 어떤 느낌이냐? Need to eat food. 음식을 먹는 게 need 뭐예요? 필요해요. 음식을 먹는 게 필요합니다. 라는 feeling을 hungry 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cook, 요리하다. 여기 있는 우도 길게 우, 여기 있는 우도 길게 우, 길게 발음하세요. Cook, 요리하다입니다. 얘는 동사라서 과거형이 cooked가 됩니다. 그런데 친구들, 빨강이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 자, cook은 동사로 요리하다이고요. 명사로는 요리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cook에다가 er을 붙여서 자, 발음 뭐라 그래요? Cooker. 다시 발음 뭐라 그래요? Cooker. Cooker 하면 얘는 여러분 명사로 요리기구입니다. 자, 쌤 한국어, 여러분 영어. 자, 요리하다 뭐예요? Cook. 자, 요리기구 뭐예요? Cooker. 요리사 뭐예요? Cook. 잊지 마세요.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To make food using heat. 자, make food 음식을 만드는데 그냥 만드는 게 아니에요. Using heat. Heat가 heat 하면 열이죠. 열을 사용해서 음식을 만드는 걸 cook, 요리하다 또는 조리하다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자, spoon, 숟가락, 영영풀이 같이 읽을게요. 준비 시작. An object with a long handle and a round bowl at the end. <laughs> 아, 오늘 목소리 터프하네요. 자, an object입니다. Object가 물건이죠. 안 들린다고? 볼륨 키워. <laughs> Object, 물건인데요. 자, 뭘 가지고 있는 물건이냐? A long handle. 긴 핸들 하면 뭐예요? 손잡이. 그러니까 long handle. 긴 손잡이와 a round bowl. 여기죠? A round bowl. Long handle과 round bowl을 <laughs> 갖고 있는 object, 물건을 spoon이라고 합니다. 이해 갔어요? 좋아요. 그럼 선생님과 가볍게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필기 다 지우겠습니다. 음성도 이제 끄자. 안녕. 자, 선생님이 영영풀이 말할 테니까 여러분이 단어랑 뜻 말해요. Food that you eat for breakfast, lunch, dinner. 뭐예요? Meal, 식사. The first meal of the day. 뭐예요? Breakfast, 아침 식사. 단어 말해야지. A middle meal eaten in the middle of the day. 뭐예요? Lunch, 점심 식사. A main meal of the day usually eaten in evening. Evening 뭐예요? Dinner, 저녁 식사. N 한 번 더 써주세요. A small part of something bigger. Small part 뭐예요? Piece, 조각. 철자 주의에 P-I-E, P-I-E, C-E예요.
To use a sharp tool, make something smaller. Smaller, 작게 만들기 위해서 sharp tool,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하는 겁니다. 뭐예요? Cut, 자르다. 여기 나와 있는 a sharp tool used for cutting, 뭐예요? Knife. K가 소리 안 나요. 철자 주의하세요. 칼입니다. Feeling the need to eat food. 아, food가 need 필요해. 뭐예요? Hungry, 배고픈. To make food using heat. 열을 사용해서 음식 만드는 거 뭐예요? Cook, 요리하다. OO 두 개예요. An object with a long handle and a round bowl. 뭐예요? Spoon, 숟가락 OO 두 개입니다. 이해 갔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 많이 복습을 해봐요. 쌤하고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